자, 42.195를 뛰어야 되는데 <laughs> 급할 게 뭐가 있어요? 런닝은 파워가 아닙니다. 천천히 뛰는데 힘을 쓸 이유가 뭐가 있어? 그냥 가볍게 뛰면 되는 건데 힘을 주고 뛰는 이유가 한 가지 있어요. 사람의 인식이 내가 빨리 가야겠다는 강한 집념이 있어. 스타트를 하자마자 보통 사람들이 7, 8로 가요. 시속. 자, 걷지도 않아. 저는 걷다가 뛰잖아요. 런 합시다. 걸어. 걷다가 걷는 속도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러닝 스타트가 되는 거야. 그때부터 내 자세가 정립이 돼야지. 자, 런닝에서 주법하고 자세는요, 일치를 해야 돼요. 천천히 뛴다고 달라지거나 빨리 뛴다고 달라지는 거는 달라져야지. 뭐가 달라져야 돼? 동작의 크기, 소프트하게 가느냐 와이드하게 가느냐 그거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속도에 따라서 작은 동작, 큰 동작 나오는데 그게 거기서 어떤 변화가 생기면 안 좋다는 거야. 피치 속도의 변화, 그렇죠. 그리고 점핑을 하지 않고 그냥 깔아서 간다는 거. 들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같은 cadence, 같은 동작에서 작게 하느냐 크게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속도가 나타나는 건데, 그렇게 하면은 스무스하게 내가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속도도 가속할 때도 자연스럽게 가속하고, 그리고 유지, 그리고 감속할 때도 감속, 천천히 감속. 이런 패턴이 굉장히 좋은 패턴인데 사람들이 갑자기 올린다거나 계속 올린다거나 유지하지 않고 또 갑자기 그냥 확 서버려. 그러면은 거기서 오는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자, 42.195를 뛰어야 되는데 <laughs> 급할 게 뭐가 있어요? 10초, 10초, 20초를 생각을 해봐. 자, 마라톤을 이제 뛰기 시작했어. 근데 몸을 좀 풀고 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스타트 하면은 다들 자기 목표한 페이스에 맞춰서 딱 그거를 평균화 시켜. 그래서 첫 1km부터 그 평균화에 따라서 딱 가죠. 그럼 과연 그게 맞는 것인가? 잘못된 거예요. 오히려. 왜? 몸도 안 풀렸는데, 어? 자, 내 적정 그 <laughs> 페이스에 딱 잡고 간다 그러면은 오버 페이스가 거기서 나오는 거야. 자, 5km까지는요, 1분 정도 내가 다운시켜서 가는 게 맞아요. 1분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풀코스에서. 근데 2분도 괜찮아. 땀이 날 때까지는요, 1km에서 5km까지는 내가 설정한 그 페이스에서 1분에서 1분 30초, 2분까지도 떨어뜨려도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그게 더 내 5km까지 내 몸을 만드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서서히 끌어올리다 땀이 나고 했을 때 몸이 풀렸을 때 시작해도 늦지 않는다는 거야. 오히려. 그랬을 때 중간에 내 페이스가 더 올라갈 수도 있어, 오히려. 그러면은 그걸 언제 많이 하냐. 중간에 충분히 많이 할 수 있다고, 1, 2분은. 그런데 처음부터 내가 목표 사실 330이야. 그러면 몇 분 페이스로 가요? 5분 얼마대로 가야 되잖아. 그렇게 가버리면은, 330 내가 최대 목표치잖아. 그럼 내가 100% 뛰어야 그거 뛰는 거야. 그런데 처음부터 100%로 뛰겠다는 뜻이잖아. 그거는. 42.19로 어떻게 밀어요? 높낮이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적 요건이 있는데 피해, 사람 피해 다녀. 그러니까 맞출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